복덕은요, 무복덕자가 복덕자예요. 여러분. 금강에 항상 말하죠. 복이라는 게 뭐예요? 복은 없는 거예요. 이름이 복이에요. 잘 산다는 게 뭡니까? 잘 산다는 건 없어요. 이름이 그냥 잘 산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실체를 여러분 부처님이 이런 말할 때 우리가 중생이 그 다음 여러분 신앙이 진실하게 들어온 사람은 지금 현재 상당히 고통이 있고 고뇌가 있고 육신적으로 뭐 정신적으로 관계적으로 물질적으로 환경적으로 상황적으로 극도의 고통이 있을 수 있잖아요. 육으로. 그렇다 하더라도 여러분 진실한 믿음이 있다면 뭡니까? 그거는 복된 겁니다. 법으로 나도 그건 알고는 있어도 그 상황이 되면 힘들어요. 근데 그 부처님 봤을 때는요, 믿음이 있으면요, 어떤 것도 복 아닌 게 하나도 없어요. 고난과 환난과 고통도 다 복되며 나한테 어떤 것도 넘치게 풍요롭게 백배, 천령배, 무량대수 무량대수 주는 것도 복입니다. 여러분이 간단하게 이것이 복이다 저것이 덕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여러분 부처님 법으로는 다 틀립니다. 전부 개념적으로. 그런 식으로 이 세상에 정말 복 있고 덕 있는 사람이 누구냐 라고 말할 때 여러분이 깊게 물으셔야 됩니다.